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나가면 우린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이런 하나님의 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6장 26절에 보면 오병이어의 이적이 일어난 그 갈릴리 호수 옆에 그 곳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병이어의 이적을 통해서 충격을 받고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임금이 되면 먹고 사는 일은 걱정 없겠다. 사실 굉장한 충격이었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먹고도 엄청나게 남았거든요. 그때 예수께서 임금을 삼으려고 하는 군중들과 무리들이죠. 그들을 피해서 예수님이 며칠 동안 도망 다니십니다. 그러다가 이틀 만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아휴, 예수님 도대체 어디로 갔다 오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찾으려고 이틀 동안이나 고생을 했다고. 그러니까 예수께서 요한복음 6장 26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의 인치신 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 수만 명의 사람들이 떡을 보고 예수님을 쫓은 거야. 근데 예수님은 너희가 떡이 아니라 표적을 봤다면 이 표적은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가를 알고 너희들이 바로 믿을 터인데, 떡만 보고 나를 보니 내가 누군지 너희들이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로소 사람들이 요한복음 6장 28절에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라고 또 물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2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예수 믿으시죠? 그리스도로 믿으시죠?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으시죠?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였고 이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일과 구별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 세상에 오셔서 예수 믿는 자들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시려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일은 바로 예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했다면 하나님의 일의 최고의 결정판인 예수의 죽음과 예수의 부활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세상의 모든 죄를 진멸하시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죄의 아비인 마귀를 심판하신 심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으로는 구세주가 되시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는 심판주가 되시는데, 예수님의 죽음으로는 인류를 구원하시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는 세상 임금인 마귀를 심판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을 다 이루었다 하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자들은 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고 죽음으로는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어 이 세상 임금의 불의를 심판하신 이 심판하심, 이것을 온전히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해야죠. 진행해야죠. 근데 하나님의 일을 인간의 육체로만 진행할 수가 없어서 예수께서 내가 하늘나라 가면 성령을 보내리라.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나를 알게 할 것이요, 그리고 내 말을 생각나게 할 것이며, 그리고 함께하리라. 영원토록 떠나지 않고 함께하며 그의 권능으로, 그의 은사로, 그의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함께하며 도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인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이제 진짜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해야 되냐? 성령 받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은 시험이 들지 않습니다. 혹시 시험이 든다 할지라도 일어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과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은 시험이 들면 실족합니다. 시험이 들면 넘어집니다. 시험이 들면 떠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예수도 떠납니다. 그래서 성령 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일을 하면 마귀의 공격이 있습니다. 귀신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성공하기 위하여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예수를 믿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인 자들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일은 성령과 함께 예수를 믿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것은 육체가 있는 동안에만 우리가 마음껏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이요. 천사들도 이것을 흠모하는 겁니다. 천사도 흠모하겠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천사들이 흠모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흠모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